안녕하세요, 대장입니다. 오늘 7월 21일 수요일 장이고요. 네, 지금 아직 장이 마감 전인데요. 오늘 내심 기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그 장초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미장이 좋았다고 해서 미국 증시가 좋았다고 해서 우리 증시가 뭐 따라가는 거는 현실적으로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긴 하지만은 안 좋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기대 뭐 감은 좀 있지만 기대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그렇게 말씀을 또 드린 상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지금 조정세가 아마 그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나서 그 영향을 좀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내일도 조금 확진자가 좀 많이 나오게 되면 장 흐름이 오늘과 별별 다르지 않을까, 네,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긴 합니다. 네, 그래서 그 조정세가 뭐 깊지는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도 있습니다. 네, 해서 내일 정도까지 한번 지켜보고 반등이 좀 올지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 오늘 장초에 여러 종목들 이렇게 좀 거론을 해드렸었는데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, 셀트리온 제약, 그리고 그 단타로 볼 종목들 뭐 동아엘텍이라든지 뭐 대호AL, 뭐 대영포장, 태림포장, 뭐 여러가지 시노펙스라든지 뭐 드림시큐리티, 요거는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, 예, 동아엘텍, KB금융 뭐 여러가지를 말씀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그 현재 그 셀바 얘네들은 조금 뭐 하락세에 있어요. 장중에 소폭 오름세도 좀 있었는데 감히 제가 짧은 소견으로는 매집 중인 게 아닌가, 아니면 오늘 뭐 장 흐름이 안 좋기 때문에 아무리 세력들이 올리려고 해도 개미들의 힘이 붙여지지 않으면 그 반등은 쉽게 오질 않거든요. 네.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항대를 뭐 이렇게 뚫고 올라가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보이지 않는 저항대들이 많이 지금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. 매물대들이. 네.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뚫어주려면 시총도 좀 크죠. 네. 현재가 주가 단위도 좀 큰 상태인데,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뚫어주기 위해서는 우리 개미들도 좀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시장 흐름이 나쁜 관계로 아마 이제 매수 물량들이 좀 들어오지 않는, 네, 그런 상황으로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. 동아엘텍이나 대우AL 장초에 그 패스 사인을 드렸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몇 가지 종목들을 다시 그 뭐 진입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대형 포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저희가 세 번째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. 첫 번째 이제 진입을 한 건 이제 어제죠. 어제 그 다시금 그 매수 사인을 드려서 진입을 해 있던 상황이었고, 해서 그 오늘 한 6% 정도 수익권을 드린 상태에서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린 후에, 네, 3,470원에 이렇게 매수를 하라고 이렇게 사인을 드린 상태였는데 매수가 됐었고 해서 단타로서 진행을 할 겁니다 하고선 그 분할 매도로 해서 한 1% 정도 수익을 드리고 해서 다시금 매수 사인을 또 드립니다. 해서 그 3,470원, 네, 3,450원이었나요? 네, 하여튼 그 매수 단가에 지금 매수가 지금 된 상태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이고 50% 정도 그 분할 매도로 해서 조금 더 수익을 챙긴 후 50%는 홀딩 사인을 드린 상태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아침에 그 장중에 그 장전에 말씀드렸던 한국금융지주, 네, KB금융과 뭐 이렇게 같이 말씀드렸었는데 현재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그 내일까지 좀 지켜볼 예정이고요. 요 종목 말고도 그 오늘 그 휴맥스, 오늘 장 초에 좀 말씀드렸던 종목이죠. 그래서 그 코로나 뭐 수혜 관련주이기도 하다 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단타로 그 장초에 진입을 했다가 뭐 흐름이 조금 뭐 안 좋았던 흐름도 있고, 근데 제가 그 계속 사인을 안 드렸었어요. 네, 지켜보는 와중이었고 해서 그 쭉 지켜봤는데 좀 그 매수량이, 그러니까 그 매집량이 좀 들어오는 추세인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스윙으로 전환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내일 뭐 다음 주까지도 한번 지켜볼 예정이고요. AJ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약 한 1% 정도 이렇게 수익권인 것 같은데, 네, 이것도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삼부토건은 좀 조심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흐름이 좋았네요. 네, 그래서 그 괜한 말씀 드린 게 아닌가. 예, 근거 없는 뭐 이렇게 이런 내용들 뭐 이런 거를 잘 이렇게 저는 이렇게 영상 속에 이렇게 말씀을 잘 안 드리는 편이긴 한데, 네, 그래서 그 요 혼란을 드렸다면 방송으로나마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근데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안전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다 보니 좀 너무 조심스러웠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한국큐브, 네, 요것도 오늘 장중에 그 포착을 해서 지난 영상에 한국큐브하고 또 GTG 웰니스 영상을 한번 달아드린 바 있습니다. 먼저 GTG 웰니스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
요 종목 같은 경우는 설명을 드렸을 당시에 아마 일요일인가 그랬을 거예요. 그 11일 날 영상일 겁니다. 아마 11일 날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면 여러 종목들 뭐 KR 모터스나 뭐 이렇게 해서 몇 종목 이렇게 선정을 해갖고 이런 종목도 이래서 위험합니다. 이렇게 해서 물리셨다면 어떻게 이러한 탈출 방법 뭐 이렇게 해서 대응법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그 영상 보시면서 구독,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횡보가 길어질 수도 있다. 하지만 짧은 건 뭐 한 열흘만 해도 반등이 올 수도 있고, 뭐 길게는 몇 개월이 갈 수도 있고, 뭐 세력 마음이겠죠. 네, 세력들이 올리려고 마음을 먹으면 올리면서 뭐 개미들도 좀 붙어주고 하다 보면 거래량이 붙고 하면 힘이 실려서 그 원하는 목표가까지는 뭐 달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서 어쨌든 그 오늘 진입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사인은 며칠 두고 보면서 소량으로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나갈 상황, 뭐 이렇게 해나갈 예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사인을 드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보시면서 요거 최저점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상황이 뭐 여러 가지 재무 상태나 뭐 이런 여건들을 보면 좋지는 않지만 지금 차트상 저점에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좀 만들어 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종목을 지금 선정해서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. 한국큐브도 마찬가지고요. 한국큐브는 마찬가지는 아니지만 예, 흐름세가 좋았어요. 그래서 오늘 장중에 포착을 해서 오늘 조금 움직일 것 같습니다 라고 사인을 드려요. 지금 카톡 내역을 확인을 못 해드리는데 이제 조만간에 그 카톡 내용들을 해서 짧은 영상으로 좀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. 제가 한 두어 번 올려드린 것 같아요. 네, 해서 그 신규 상장주도 오미세고였죠. 네, 그것도 상한가, 첫날에 상한가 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거 한번 떨궜다 갑니다 해서 저점을 정확히 잡아서 큰 수익을 좀 드렸던 부분도 있고, 네, 오늘 같은 경우도 대형 포장만 해도 저점을 여러 번 잡았죠. 네, 이제 세 번째 진입 중인데 지금도 한 1%, 2% 정도 상승 중이겠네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보면 종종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보다는 시황을 보고 있는 시간이 조금 더 많고 또 모르겠습니다. 그 나름 경험을 쌓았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세력들 운전 주포자분들을 이렇게 성향을 그날 당일 당일마다 조금씩 달라요. 매일 같을 수는 없습니다.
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장 흐름 한 몇 분 정도 이렇게 지켜보다 보면 아, 오늘 이런 이러한 흐름으로 흘러가겠구나 해서 100% 맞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잘 맞아 떨어지는 날은 제가 자신 있게 얼마에 매수 걸어 놓으세요 하면은 종종 그게 또 맞더라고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뭐 대형 포장 뭐 이렇게 해서 저점을 또 세 번이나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좀 수익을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현재 동아엘텍이라든지 KB금융 뭐 이거는 내일 정도 다시 한번 볼 예정이고요. 드림 시큐리티도 마찬가지고요. 셀바 삼형제 같은 경우는 지금 눌림이 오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조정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조만간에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셨다가 조금 더 저점, 조금 더 저점 해서 조금씩 분할 매수로 조금씩 담아가 보시는 걸 이게 어떤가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네, 오늘 날씨도 많이 더웠고요. 이렇게 장 흐름이 좋지 않아서 물린 종목들 더러 이렇게 새로 신규로 진입한 종목들 여러 종목들 이렇게 마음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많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좀 좋은 음악 들으시면서 시원한 차 한잔 하시면서 여유를 좀 즐기시면서 마음을 달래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참 HMM 두산중공업 전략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추후에 지금 한번 추후에 지금 주시 중이니까요. 다시금 이렇게 매수할 타이밍이 보여지게 되면 방송으로라도 미리 좀 언급을 좀 드려볼 예정입니다. 네. 그리고 또 우리 카카오 게임즈, 네, 지금 현재 수익 중인데 지속적으로 한번 좀 들고 가볼 예정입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고생들 많으셨고요. 네, 더운 날씨에 건강들 유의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